This life is not an easy one.
안녕하세요. 차영범입니다. 오늘 공부할 게 뭔 내용이냐면요. 중학교 3학년 1학기 첫 단원 제곱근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곱근. 3학년 1학기니까 첫 내용이고 그렇게 약간 설레임 있지 않나요? 그 설레임을 이 단원에 맡겨보자고요. 가자! 자, 제곱근은 정의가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어떤 수 x를 제곱했을 때 나오는 그 수, 이거를 제곱근이라고 하는데 대부분 아이들이 요거인지 요거인지 헷갈려해요. 중요한 건 얘가 제곱근이라고 읽고요. x를 제곱근이라고 읽어요. 어떤 수에? A의 제곱근을 x라고 읽는 거예요. 그러면 이 a는 뭐라고 할까요? 그래, a는 제곱수라고 읽어요. 제곱수, 제곱근 많이 생소하죠? 네, 생소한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예를 들어서 이런 겁니다. 이 아이를요, 이거죠. 2를 제곱하면 어떤 수가 나와? 아, 4! 4! 2를 두 번 곱했더니 4. 그래, 4는 뭐야? 2의 제곱수. 그러면 제곱근은 뭐야? 2를, 여기 있지? 얘를 가린 요 조그만 숫자를 제곱근이라고 읽는 거야. 어떤 수를 두 번 곱하기 전, 그 전의 숫자는 무엇일까라는 거죠. 그러면 선생님이 여기서 이제 그림 하나 그릴 텐데, 이거는 나무입니다. 제곱근 나무라고 합니다. 자, 얘는 이 나무의 특징은 약속이 하나 있어요. 여기 뿌리에 들어가는 수는 무조건 열매를 맺으려면 같은 수를 반복해서 곱하셔야 돼요. 여기는 무조건 반복해서 곱한다. 같은 수를 어떻게? 두 번 제곱을 한다. 이겁니다. 한글로 써줄까 내가? 이것도 한글로 써줘야죠. 이건 제곱이라는 뜻입니다. 제곱. 자, 예를 들어서 2죠? 야, 2를 두 번 곱하면 열매가 뭐가 나오겠어? 그래, 4가 나오잖아. 이 열매를 우리 뭐라고 읽는다? 제곱수라고 읽고, 밑에 있는 수를 뭐라고 읽는다? 제곱근. 제곱근, 근자가 무슨 근자야? 뿌리 근자입니다. 알겠습니까? 처음 내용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익히셔야 돼요. 제곱근은 제곱수의 뿌리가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중요한 거, 내가 플러스 2만 썼지만 얘가요, 뿌리가 마이너스 2가 들어가도 되지 않을까요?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를 곱하면 그 수가 뭔데? 4잖아. 아, 그러면 열매는 하나여도 뿌리는 두 개여도 상관없다라는 거죠. 맞습니까? 그러면 열매 하나만 더 그릴까요?
여기에 9가 나왔어. 열매가 이번에. 이제 뿌리를 찾는 거야. 뿌리는 뭐겠어? 어이구, 벌써 알았어. 그래. 플러스 3 또는 마이너스 3. 잡아. 선생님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같이 썼죠. 제곱근에 이렇게 뿔마를 같이 써도 됩니다. 뿔마 3이라고 읽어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헷갈려하는 거 몇 가지만 조금 더 하도록 할게요. 자, 이런 거죠. 이렇게 있는데 열매가 글쎄 0이래. 그럼 당연히 뭐겠어? 제곱근은. 아, 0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겁니다. 그래. 제곱근은 지금까지 두 개인 줄만 알았더니 제곱근이 하나일 수도 있구나. 다시 한번 해볼게요. 제곱근은 두 개인 줄만 알았지만 아, 제곱근이 하나. 유일하게 누구? 제로. 제로는 0이 제곱근이 하나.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또 하나, 얘랑 거의 뭐 이제 오늘 하는 것 중에서 여러분들이 처음 배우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어떤 수를 두 번 곱했더니 열매가 2가 됐대. 그 수는 뭘까? 응? 열매가 2야. 어? 1 곱하기 1인가? 1 곱하기 1은 1이잖아. 그러면 1.5 곱하기 1.5인가? 그거는 아닌데? 그러면 1.3 곱하기 1.3 아닌데? 얘는요, 바로 요렇게 씁니다. 루트 2로. 당연히 뿔마는 앞에 붙겠죠. 요렇게 쓰기로 약속을 하는 거야. 요렇게 쓰기로. 어? 루트 2 곱하기 루트 2는 그럼 2예요? 그래. 오늘부터 그렇게 약속하기로 하자고. 약속. 그러면 제가 요거에 대해서 조금 더 설명을 해드리면 보세요. 우리가 이제 2학년 때 지수 법칙을 배웠습니다. 너희들은 3학년이니까요. 물론 선행한 아이도 있겠지만 어떤 건 얘를 그대로 가져옵니다. 2 곱하기 2 곱하기를 하면 4니까 2의 제곱이 된 거잖아. 맞니? 야, 여기에 1이 생략돼 있는 거라고 너네가 배웠지? 어? 밑이 같으면 지수끼리 더하는 건 나도 알고 있어요. 그래, 알아. 잘했어. 지수끼리 더해서 이렇게 된 거야. 그런데 봐봐라. 2가 나왔대. 야, 그럼 쟤는 얘를 풀면 어떤 수를 곱해서 2의 1제곱이 됐대. 어? 그러면 얘는 밑이 같아야만 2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치? 이렇게 됐겠지. 그럼 여기 지수가 뭐라고 생각을 해줘야 될까? 그래. 2분의 1제곱이란다. 이 아이들아. 분수 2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은 지수가 똑같이 1이 나오죠. 이거 보이세요? 얘랑 얘랑 더했더니 얘가 나오잖아. 그치? 아, 그러면 2의 2분의 1제곱을 우리는 뭐라고 쓰기로 약속을 하자고? 루트 2로 쓰기로 약속을 하자는 거지. 이렇게. 그러니까 얘랑 얘가 같은 건데요. 아마 요거 내용까지는 솔직히 말해서 선생님이 설명해줄까 말까 고민했지만 요건 좀 어려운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다라는 거 합니다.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2는 루트 2의 제곱근이라고 약속하기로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한 번 더 연습을 하셔야죠. 16은 뭘까요? 이건 좀 헷갈려요. 16은 당연히 4, 4죠. 어허, 잘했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4. 어? 4는 누군데?
제곱근이 뿔마 2였잖아요. 그쵸? 어? 그래? 그런데 중요한 게 음수가 될 수가 있을까? 열매가 이렇게 마이너스 4가 나올 수 있... 야, 여기 안에 있는 수는 무조건 내가 제곱이라고 그랬지. 제곱이라는 얘기는 같은 수를 반복해서 곱한다는 얘기야. 어떤 수를 반복해서 곱해서 마이너스 4가 나올 수 있는 숫자가 없어. 이런 아이는 없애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배우긴 해요. 그건 나중에니까. 허수라는 개념입니다. 요걸 가지고 우리는 제곱근이라고 하고 연습 절기를 제곱근 나무라고 하자고요. 알겠어요? 제곱근 나무 한번 스스로 그려가면서 연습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연습 문제 몇 가지 이제 해봅시다. 첫 번째 문제. 자, 어떤 수를 제곱을 하면 16이라는 숫자가 나와요. 16의 제곱근 구할 수 있어요? 그래, 방금 구했죠. 제곱근은 얼마? 뿔마 4예요. 자, 이제 난이도를 좀 올리면 루트 9는 뭐랑 같지요? 루트 9는 3과 같잖아요. 맞지요? 근데 내가 원하는 거는 루트 9의 제곱근이지 루트 9의 3과 같다라는 걸 물어보고 싶은 건 아니거든. 그럼 루트 9의 제곱근은 뭐야? 아, 여기다 열매를 그으면 아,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겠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는 겁니다. 요 부분 조금 어렵죠? 요거랑 3번 난이도 좀 있습니다. 3번 난이도. 이거의 제곱근 구할 수 있어요? 야, 4의 제곱은 16이랑 같지? 그러면 물어보는 게 뭐야? 4의 제곱은 16이랑 같으니까 16의 제곱근을 묻는 거구나. 아, 16의 제곱근은 불마 4. 맞아요. 맞아요. 요거 세 가지 같이 알고 가시면 참 좋겠죠. 제곱근에 대해서 요 정도 알고 가시면 되고요. 그러면 지금 공부한 거 요거 있죠. 요거 지분. 선생님이 설명하면서 어쩔 수 없이 나온 건데 저거를 어떻게 읽냐면, 자, 이렇게 있어요. 얘는요, 뭐랑 같냐면 읽을 때 이렇게 읽는 거야. 루트 A 혹은 근호 A 이렇게 읽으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루트 A, 근호 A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어떤 수를 제곱해서 A, A는 제곱수고 A의 제곱근을 X라고 읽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아, 이렇게 하시는 걸로 알고 계시면 되고요. 그러면 우리가 예전에 공부한 것 중에서 뭐가 있었냐면요. 예전에 공부한 것 중에서 잠깐 절대값 a라는 개념이 있어요. 절대값 a는 뭐죠? 그래, a로 나가잖아. 혹은 마이너스 a로 나갑니다. 마이너스 a로 나가. 왜 마이너스 a로 나갈 수 있는지 아세요? 이건 뭐냐면요. 아, a가 양수이기 때문에 그냥 나가면 되고 얘는 뭐야? 아, a가 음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붙여주는 거야. 왜? 절대값은 기울이기 때문에 음수가 나올 수 없잖아. 그러니까 얘가 음수라면 나갔을 때 마이너스를 붙여준다고 배웠죠. 그러면 똑같습니다. 야, 봐봐. 얘지 내가 중요하다고 하는 거 아까. 루트 9는 0. 9는 3의 제곱이잖아. 어? 3의 제곱은 3이랑 같다고 얘기했네, 선생님이. 이건 중요하니까 노란색으로 해야 돼. 루트가 a가 제곱이 이렇게 붙잖아. 제곱이 붙잖아. 그러면 얘는 뭐가 되냐면 a로 나가거나 혹은 or 마이너스 a가 이렇게 붙습니다. 마이너스 a가 붙어. 그 말은 a가 뭐기 때문에? 아, 양수이기 때문에. 어? 이거 많이 봤어요? 어, 많이 봤지? 바로 위에서 했잖아. 이 새침대기들. 여기 있잖아. 그치? 아, 제곱, 루트는 절대값이랑 비슷한 놈이구나. 왜? 음수는 쓰면 안 되니까. 양수만 나와야 되니까. 어? 음수는 쓰면 안 되는데 밖에서 나가는 숫자가 음수래. 음수라면 마이너스를 붙여준다 이거죠. 이거 정말 중요한 겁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왜? 내가 중요하다고 얘기하면 얘들아 뭐지? 시험 문제 100% 나온다는 거죠. 100%입니다. 요거에 관련된 문제가 하나 나오겠죠. 그렇죠? 요거는 난이도가 좀 있기 때문에 요거에 대한 설명을 조금 하고 여기다가 연습 문제 한 번 하고 오늘서 끝내도록 합시다. 아, 봐요. 아까 내가 뭐라고 했어? 루트는 지수가 뭐라고 했어? 2분의 1제곱이라고 했죠? 그러면 쟤를 데리고 와봐요. 쟤를 데리고 와봐요. 난 설명을 해줄게, 여기다가. 쟤를 데리고 오면, 이렇게 데리고 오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저 새끼 이 아이가 루트니까 2분의 1제곱이 이렇게 들어갔겠지. 2분의 1제곱에 뭐라고 그랬어? 제곱이 붙었어. 어? 곱하면 A의 몇 제곱? 1제곱. 그래서 A 이렇게 되는 거야. 별거 없잖아. 그렇죠? 루트 계산을 이렇게 합니다. 어? 그러면 선생님 2의 3제곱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다음 시간에 할 거긴 하지만 계산 문제입니다. 얘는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2가 몇 번 곱해진 거예요? 3번 곱한 거죠? 어? 얘는 제곱근이라고 할 수 있잖아. 그럼 얘는 밖으로 나가는 거야. 얼마로? 2로. 그러면 답은 2 루트 2라고 씁니다. 곱하기 생략을 해서. 이건 뭐 다음 시간에 하는 거 잠깐 설명이 비슷하니까 같이 한 거고요. 오늘 하는 것 중에서 최고는 요겁니다. 가장 중요한 난이도다 이거죠. 자, 요런 문제가 있다고 칩시다. 야, 제곱이면 루트가 있으면 밖으로 나갔어요. 나가지. 중요한 건 여기에 이런 게 하나 붙어요. 단 A는 1보다 크다. A는 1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얘는 양수라는 얘기네. 야, 근데 얘랑 얘랑 모양 다른 거 모르는 애들 있어. 그런 아이들을 위해서 보여줘요. 부등식 알잖아. 2학년 배웠잖아. 1을 넘겨봐. 1을 넘기면 어떻게 돼? 아가리는 그대로 있지만 마이너스 1이 되죠. 어머? A-1은 양수, 양수네. 답은 뭐야? 그래, A-1 이렇게 쓰는 거야. 그치? 그러면 똑같은 문제이긴 하지만 이런 겁니다. 이번 B-1로 할까요? 근데 여기서는 단 뭐라고 나왔냐면 B는 1보다 작다. 1보다 작다. 그 말은 얘가 뭐야? 아, 이 아이는 음수구나. 음수구나. 음수죠. 음수는 뭘 붙여? 마이너스를 붙여나가야 됩니다. 잘 봐봐요. 계산하는 방법입니다. 제곱은 루트를 없애. 그런 다음에 루트 밖에 뭐가 있어? 마이너스가 붙어 있는 거야. 생략돼 있는 것 뿐이라고. 그러면 얘는 답이 뭐야? b-1은 그냥 이렇게 내려오는 거죠. 그냥 가로채로 내려오고 마이너스가 어떻게? 앞으로 던져서 마이너스. 답은 이렇게 되는 거야. 맞아요? 보입니까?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요거요. 여기 이제 시험 문제 하나라고 했죠. 자, 요거 시험 문제 하나입니다. 머릿속에 박으셔야 됩니다. 실제 시험 문제 제가 써드릴까요? 올해 봤던 시험 문제입니다. 실질적으로. 자, A는 0보다는 크고 2보다는 작대요. 이렇게요. 그래놓고요. 이거의 값을 구하래요. 봐봐. A-1. 야, A는 2보다 작은데 A-1은 당연히 뭐야? 음수. 음수 표시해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A 0보다 크니까 얘는 양수. A 플러스 1 당연히 양수죠. 그러면 봐봐. 풀이 과정은 어떻게 한다고? 그냥 제곱은 루트를 없애. A-2 밖으로 나가겠지? 루트를 없애. A 나가겠지? 루트를 없애. A 플러스 1이겠지? 그치? 그 다음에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붙어. 플러스니까 플러스 붙어. 플러스니까 플러스 붙어. 요 순서대로 계산을 하는 거야. 요거 그러면 요거를 계산을 하면 어머 사라지네. 답은 A 더하기 3 이렇게 됩니다. 알겠습니까? 제곱근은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처음에 제곱근 나무 그리고 제곱근에 대한 계산 이해, 그러면 루트 밖으로 양수냐 음수냐 요 두 가지 오늘 꼭 익히도록 하세요. 머리에 박으세요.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